어, 미니 쿠퍼 D 기본형. 이제 미니는 쿠퍼가 상위 사양이야. 그 에스이가 하위 사양이고. 그래서 이 파노라믹 선루프가 기본형 붙어있는 거야. 진짜 기본이 아니에요. 상위 사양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어, 타이어가 마데스 나인, 이게 트레이드웨어라고 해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고급 타이어를 말하는데, 부드럽고 안락한 승차감은 최상위 타이어에서 느낄 수 있어요.
음, 그럼 새로 바꾸신 거네요, 타이어들을?
마, 어, 그래서 보면 일 년도 안 된 거니까, 어, 이 트레이드 나인은 굉장히 상위에 있는 타이어예요.
아, 그렇구나. 아, 얘는 진짜 미니보단 조금 커 보인다.
이 차는 데이라이트가 밤에 보면 되게 웃겨. 이렇게 동그래요. 이뻐.
귀여워, 귀여워.
데이라이트가.
멍멍이 눈 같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강아지 같은 느낌.
어, 어. 저도 봐봐봐. 제 사이드 미러도 봐봐.
난 색깔이 마음에 든다.
얼룩 강아지 같아.
얼른 소 아니야?
<laughs> 얼룩 강아지.
<laughs> 얼른 소 같은 거야. 오늘 강아지야. 실내 한번 봅시다.
네, 가겠습니다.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실내도 보겠습니다. 역시 실내도 이렇게 포인트가 있군요.
이게 십칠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항상 강조하는 이 사용감이 이렇게 없으니 키로수를 보나마나 하겠지.
네.
문 닫으면 키로수를 알 수 있는데, 봅시다.
어?
키로수.
얼룩무늬 여기도 있네, 바둑판. 귀여워.
키로수를 보자. 그렇지. 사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 응?
어.
일 년에 만 킬로 남짓밖에 안 탔으니 이런 사용감이 이렇게 없을 수밖에 없고.
음, 너무 예쁘고.
이건 사실 이 선루프는 이 차에는 있는 게 좋아. 왜냐면 큰 차가 아니기 때문에 개방감을 위해서 오히려 제일 필요한 게 이런 소형차들이 필요해요. 큰 차들보다. 더뉴쏘렌토 이 점 이 디젤 노블레스인데 이천십팔 년식인데 왜, 왜 이렇게 새 거지? 일단 키로수를 한번 봅시다. 이거 타이어 안 바꾼 건데 너무 완전 새 건데? 얼마나 탔을까? 잠깐만. 칠천 킬로미터. 어쩐지 이럴 수가 없지.
<laughs> 오, 이. <laughs>
와, 좀 이따 실내 보여주고 깜짝 놀랄 거야. 노블레스라고 가장 상위 등급.
아, 날씨도 좋고.
날씨 흐린데 우리 이런 날 좋아해요.
<laughs> 좋은 날씨.
트렁크부터 한번 볼까?
네.
트렁크 봅시다.
어, 칠천 킬로미터가 괜히 칠천십팔 년식인데 지금 사 년 차 되는 차가 칠천 킬로미터라는 이거, 이거 봐, 이게 뭐야.
완전 새 거야.
이 사람 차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가?
완전 새 거야.
너무 뭐, 이거 봐. 모셔놨,
모셔놓으셨네요, 차를. <laughs>
비닐도 안 띄었어.
와우. 실내 볼까요?
네, 완, 뭐 사방팔방 세차. 야,
완전 깨끗해.
뭐,
오, 막 휠 광나.
크로밀. 아,
예. 오, 빛이 납니다. 휠에서 막 빛이 나요.
한번 타고.
눈에서도 빛이 나고.
이거 봐.
실내도 보겠습니다. 오, 막 완전 새 차.
이거 봐.
아니, 새 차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아, 우리 사무실은 이런 차만 있는 건 아닌데 어떻게 이런 차만 계속.
어, 어, 진짜 이상하다.
어, 너무 새 차 같잖아. 사 년 된 차가 이거 봐봐요.
네, 새 차 냄새가 나요.
음, 아직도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 사 년 차 됐는데, 그리고 이걸 보, 이 차를 보면 노블레스 등급은 이렇게 통풍에 열선에 핸들에, 여성분들이 겨울에 이걸 의외로 좋아하셔.
네. 음, 너무 좋아해. 손이 차갑거든.
이게 뜨거운 게. 그리고 남자들은 이걸 좋아하지. 그냥 아우, 좋아요.
통풍 시트.
통풍 시트가 요새 필요한 옵션이 돼버렸어.
네.
이건 설명이 필요 없어. 그냥 이 차는 새 차입니다.
새 차 그대로입니다.
네. 오, 시동 걸고 나오기가 미안한데? <laughs> 키로 늘릴까봐? 이큐 뭐 구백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베스트셀러 차지.
오, 반짝.
삼삼공 프레스티지. 얘는 정말 그 럭셔리의 가토였는데, 이 그랜저 아니 에쿠스의 이름의 이큐라는 게 에쿠스 후속 모델이거든. 이 차량은 우선 그 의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뒤에 보면 이게 퍼스트 클래스 뒷자리야. 사 인용.
오, 와.
어, 사실 그 오너용이라기보다는 의전용으로 많이 썼는데 요즘은 의외로 의전용이 아니라 오너용으로도 많이 타. 가족을 위해서 이런 퍼스트 클래스를 옵션으로 집어넣고, 이거 딱 이삼백만 원 옵션 되는 거거든. 오 인용이 아니라 사 인용이에요. 사 인용.
세상에, 진짜 왜 무슨 장치가 다 있네.
아, 그래요. 또 엔터테인먼트도 당연히 뒷자리 기본으로.
네.
이 가장 좋은 점은 아, 라운딩 할 때겠죠. 네 명이 너무나 안락하게 백 네 개 싣고,
오, 동굴 같다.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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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어요. 백을.
<gasps> 대단한 거야. 오.
이천십칠 년식인데 불구하고 내가 항상 좋아하고 많이 쓰는 사용감이 없어요. 역시
네, 너무 깨끗하다.
한번 앉아볼까?
그래서 오, 누가
뒷모습, 이야우. 그냥 반짝반짝하다, 차가. 반짝반짝.
이 고, 고스트 도어는
반짝반짝.
많이 아파.
이런 의전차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거거든. 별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덜 닫히는 일이 없어요. 지가 알아서 닫히니까. 이게 고스트 도어예요.
이야, 저절로 닫히네.
<laughs> 저절로 덜 닫힐 일이 없어, 이게 이게.
살짝만 놔도. 실내도 보겠습니다.
블랙박스는 이제 방전이 혹시 될지 모르니까 우리 항상 이렇게 제거해 놓고 출고할 때 장착해서 나갑니다.
아, 그렇구나. 꺼져 있구나.
아, 운전석에 앉아보니까 의전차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왜 오너들이 타는지도 알 수 있겠네.
네.
예전에 의전차는 여기가 좀, 좀 빈약한 느낌이었는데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암, 야, 이런, 이런 다이나믹 시트에 넌 뭐 그래서 쓰는구나.
음. 음, 진짜 편안하다.
음. 그리고 그 편안할 수밖에 없네. 이런 데 다 알칸, 천정도 이게 다 알칸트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역시 고급지지.
이야.
음. 뭐 전부 다 뒷자리를 위한.
오. 양쪽에 다 있네, 그게.
음, 양쪽 다 있어. 지금 키로수가 이천십칠 년식에도 불구하고 육만 킬로 주행했고, warranty는 오 년에 십만이었으니까 아직 엔진 미션에 대한 warranty 남아있어요.
음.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이 등 가려면 서럽다는 이큐 구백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반자율주행. <laughs> 아, 투싼 하이브리드 프리미엄이에요. 너무나 유명한 거니까 설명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 목이 잠겨서 죄송해요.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차들이기도 하고, 차 크기에 맞춰서 십팔 인치가 들어있는데 뭐 작거나 불편한 느낌이 전혀 없이 밸런스가 잘 맞아요. 아니, 트렁크를 한번 볼까?
잠깐 뒷모습이 예뻤어. 어, 저 라이트가 꼭 아이라이너 한 것 같아.
어.
예뻐.
후미등이
어, 대박. 아이라이너 했어요, 저.
그러네.
그러네요. 이거 봐.
그럼 뭐야?
아, 이뻐.
볼까?
네.
어, 파워 트렁크였구나. 이제 투싼에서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는구나.
네, 트렁크입니다. 와우, 완전 새 차네.
이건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거라 그냥 진짜 출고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쩐지, 어쩐지.
이거는 작년 거인데 이건 뭐 나 새 차 샀어? 그럼 되지 그냥.
어, 그냥 새 차네.
응.
느낌이 완전 새 차인데, 진짜?
그렇지. 여기 봐.
음.
뛰고 싶지만 참아야지.
네, 참겠습니다.
내 차가 아니니까.
빨리 오셔서 이거를 띄워주세요, 주인님.
<laughs>
실내도 보겠습니다. 어우, 저 진짜 신발 벗고 타고 싶네요. 예. 어, 예쁘다. 이 화이트 뭐야?
아니, 이 투싼은 우리가 닫아보세요.
어머, 얘도
이 차가 시동이 지금
조용.
조용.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laughs> 하이브리드는.
크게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 조용해서.
그리고 어, 나 이, 이게 터치 되는 거지? 어머, 되게, 와, 나 이거 지금 처음 내가 신형을 타봐서.
얘 뭐야? 이게 뭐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통풍 시트에 열선 시트에
어머, 너무 예쁘잖아.
뭘 어떻게 만져야 되지? 내, 아유, 깔끔하네. 이거 희한하네.
너무 예쁜데요?
우리 조금만 앞으로 가볼까?
네, 조금.
소리만 들어보려고. 전기차하고 똑같지.
저희 지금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아요.
제가 항상 사용감, 사용감 얘기하는데 여기 보시면 얘는 사용감이 아니라 그냥 출고해서 지금 온 차예요.
테이프가 지금 테이프 자체가 띄어 있질 않아요.
음, 이건 뭐 진짜 지금 나온 차 끌고 온 거랑 똑같아요.
어서 오셔서 테이프를 띄워주세요. 네,
후진 한 번만 더 해보고. 음. 어이구.
지금 뒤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악셀도 밟고 있는데 너? 쓴다. 쓴다. 자, 그럼 우리는 이 차를 이제 자기 자리에 내려놓고. 어딨나? 됐다.
윙크하네요. 윙크, 윙크, 윙크.
<laughs>
<laughs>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네. 팔 개월 걸려 주문하기.
와우, 그런 차가 우리에게 있다니. 와,
나 이 차 처음 타봄. 뭐 이런 게 들어있네?
실내 예쁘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걸린 거야?
여러분, 시동이 걸린 거랍니다. 역시 하이브리드네요.
음.
와,
시동 일부 걸리겠어요?
음. 몇 년식이죠?
조금 걸어주는 게 좋아. 이천이십 년이고,
어쩐지 깨끗하더라.
음, 키로수가 만 오천밖에 안 탔어.
음, 예쁘다. 시트 이뻐.
이천이십일 년식인데 또 이천이십 년이라는 거지.
이십, 정, 정정하겠습니다.
일 년 작년 거. <laughs>
이십일 년식입니다.
음.
어, 깨끗.
음, 이거 뭐 세차 그대로라서요? 내 차인데도 설명할 게 없네.
어, 상태 점, 상태 점검 온 겁니다.
음, 상태 점검. 완전 일발 시동에 깨끗하고 손볼 게 없는데 이적 센스도 완벽하게 잘 되고 자율주행도 되고 당연히 최고 사양이에요. K, 케이 파이브에서.
네.
나 이게 좋아. 이, 난 이게 좋아. 하나로 돼 있는 거. 열선, 통풍 한 방에 바꿀 수 있어. 이거 너무 좋아. 나 내 차도 이러면 좋겠는데 이거.
유 사장님이 엄청 좋아하는 차입니다.
음.
점검 끝.
<laughs> 어, 여기도 다 아직 붙어 있는 거구나. <laughs> 이거 나 이제 원래 이 색깔인 줄 알았네.
<laughs> 아, 어, 이거 흰색 아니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얘는 뺏겨야 돼요.
다시 다시 붙여, 다시 붙여.